안녕하세요. 자, 이 시간에는 90년 말띠의 4월운을 한번 이렇게 쫙 살펴봅시다. 그 전에 좋아요, 구독 꾹 누르는 거 아시죠? 자, 이 달에는 우리 그 꾸미지 않는 얼굴을 민낯이라고 하죠. 민낯이라는 것은 달리 보면은 이렇게 그 솔직하고 진솔하고 이렇게 거짓이 없는 그러한 말로도 되죠. 이 달에는 그 말부터 먼저 생각을 합시다. 우리가 이제 사자성어로서 허실생백이라, 허실생백이라, 빈방에, 응? 참, 생백, 밝음이 더 많이 꽉 찬다는 건데, 아무것도 없는 빈방, 방에 뭐가 가구들이 많은 건 빈방이 아니에요. 근데 아무것도 없는 빈방은 햇살이 들면 쫙 곳곳에 더 밝게 아주 들죠. 그 말을 허실생백이라 한다. 즉 무슨 얘기냐? 무언가 일부러 치장하고 꾸미고 많이 가꾸려고 할수록 그 받는 보상이 좀 작다, 이런 얘기입니다. 뭔가 없을 적에 받는 보상이 더 훨씬 크다, 이런 말인데 이 달이 그렇다는 얘기가 됩니다. 이 90년 말띠 4월 운이. 자, 이를 보면은 이 구성판을 딱 보니까 이러네. 자기 그 과신이랄까? 자기 오만 능력에 저기가 굉장히 높은 적이네. 꽉 찼네, 오만함이. 근데 이것이 어떤 때는 좋을 때도 있어요. 근데 너무 지나치면 이건 조금 문제가 좀 있겠죠. 자, 어찌됐든 일을 벌이면은 성공률이 굉장히 높은 그런 달입니다. 어떤 일을 하고 싶은 게 지금 있는데 성공률은 높아. 한 70, 80% 나온다? 뭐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. 다만 거기에 이제 방해꾼이 있으니까 그것은 미리 알면은 헛수고 헛고생이 안 되는데 모르고 그냥 무심코 지나자 버리면 나중에 후회할 그런 일도 생길 수가 있다. 요거 명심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. 일에 대해서. 우리가 그런 거예요. 신중해라, 신중해라. 처신 똑바로 해라. 이것이 꼭 어떤 일이든지 간에 자꾸 해다가 잊어먹는다 생각하면서도 깜빡하고 그냥 무심코 지나가고, 그래서 자기가 잠자는 침상이 있죠. 그 위에다 A4 종이에 신중 딱 써놔요. 뭐 이렇게 아무렇게나 헛것으로 이렇게 보내지 않게 신중해라, 침착해라, 빠뜨리지 마라, 자세하라, 이렇게 써놓고 자기 전에 한번 쓱 봐. 그럼 안 잊어먹어. <laughs> 그렇죠. 자, 그럼 돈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. 돈 나갈 일이 뭐 많네. 쓸 일도 많고 교재에 쓸 일도 많고 또 뭐 투자하고 싶은데 쓸 일도 많고. 참 90년생 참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? 30대 중반이 이제 됐는데, 자, 이게 참 좀 스트레스가 쌓이긴 쌓입니다. 그런데 해결책은 꼭 뒤따라오네요. 어떻게 보면 좋은 거지 뭐. 어떠한 스트레스가 아무리 쌓여도 해결책이 뒤따라오면 뭐 괜찮지 않나? 더더구나 이 젊은 나이에 내 용기와 배포가 있는데. 자, 이모저모로 융통성과 조금 그 뭐랄까, 여유, 요것을 잘 활용하는 그 머리는 가져야 됩니다. 미련하게 하지 말고, 밀어내면 다 그 허당됩니다. 자, 근데 한 가지 이런 건 있어. 내가 내 손에 돈이 있어. 근데 이것이 원래 내 돈이 아니고 뭐 대출을 받았다든가 빌렸다든가 하여튼 남의 돈이야. 남의 돈은 일단 빚이야. 근데 옛날 말에 이런 게 있어요. 남의 돈은 소도 잡아먹는다. 예상은 소도 잡아먹는다. 그 말이죠. 그러니까 이상하게 그 내 돈은 아까워서 못 쓰면서 남의 돈이 들어와서 내가 나중에 갚을 돈이라도 그거 조금 약간 흡비 쓰는 경향이 조금 있습니다. 요거 조금 경계했으면 좋겠어. 조금 경계 좀 하세요, 이달에. 자, 그리고 이제 인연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은 이런 겁니다. 빛 좋은 개 살고, 화려하고 도시스러운 것, 세련된 것이죠. 이런 데 사람이 홀딱 넘어가는 수가 있다 이거지. 사실은 이런 게 있어요. 뭐 일이건 사람이건 약간 촌스럽고 조금 그 뭐라 그럴까, 화려하지 않은 그 조금 하여튼 그런 곳이 더 실속이 있고 실수를 안 하는 사람이건 일이건 간에 너무 도시스럽고 화려하고 세련되고 이런 곳에는 사람이 무언가 내가 챙길 것을 덜 챙기고 괜히 이렇게 약간 허술하게 지내는 것이 있다는 얘기입니다. 사람이건 일이건 간에. 이달에는 그것을 특히 조심해야 되겠다 이런 겁니다. 어찌됐든 보이는 것에 너무 현혹되면 안 된다 이 얘기입니다. 우리가 장님이 코끼리 다리 만지고 어휴 코끼리가 이게 코끼리네? 뭐 이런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장님이 코끼리 만지는 식의 판단을 하면은 그건 100% 실수를 하니까 좀 더 신중하고 자세하고 정확하게 사람이건 일이건 이달에는 그것이 필요하다 이겁니다. 그래서 민낯을 봐라. 그것이 실속이 있다. 이 얘기네요. <laughs> 자, 4월달에 운, 90년생의 운을 얘기했으니 이제 점을 한번 봅시다. 코끼리 도장점. 자, 가봅시다. 자, 90년생 코끼리 도장점은 어떻게 나오느냐? 어디? 이번에 딱 어디서? 여기서 하나 뽑아봅시다. 어이, 이게 뭔 장고? 어휴, 빛날인. 이것은 칼을 수돌에 싹 잘 갈았다는 얘기입니다. 자, 그런데 이 빛날 인자에는 여기 하나 있어요. 이 밑에 마음심이 붙으면 이게 바로 참을 인자가 되거든요. 참아라. 뭔지 몰라도 결정을 지금 바로 내리는 것을 조금 참았다가 해라. 참으라는 소리가 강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 뽑아봅시다. 또 뭐냐? 뭐야? 뭔자요? 물숫자입니다. 물숫자. 자, 이 물숫자는 지혜입니다. 그런데 거기에 따라서 또 돈이라는 뜻이 있어요. 돈. 거기에 북쪽이라는 것도 있습니다. 자, 지혜, 돈, 북쪽. 뭔가 좀 이게 남쪽이 돼야 되고, 이래야 되는데 마지막에 북쪽? 아유, 북쪽 시베리아 허벌판 추워. 요것이 좀 문제가 되는데, 하여튼 우리가 물을 흘러가는 대로 그 역행하지 말고 이렇게 잘 가야 되는데, 뭐든지 억지스럽고 조금 그 좀 이렇게 좀 꾸미는 거, 거짓스럽고 화려한 곳에, 물은 화려한 것이 없습니다. 그런 것을 좀 생각을 좀 잘해라 이런 얘기가 되네요. 자, 여기서 또 하나 뽑아봅시다. 어이, 딱 요자가 나오네. 이거는 자, 이제는 목숨수, 노인수입니다. 자, 노인은 직간접적으로 보고 들은 게 많아서 실수를 잘 안 하지요. 그래서 노인은 또 이런 게 있어요. 요행수, 횡재수를 안 바랍니다. 딱 한 것만큼, 한 것만큼. 응? 그래서 그 나름대로의 정확하고 자세하고 확실한 것을 원한다. 이런 말이 되겠네요. 아, 자, 너무 서두르지 말고 좀 확실하고, 노인의 그 지혜를 좀 닮아서 좋은 운을 한번 만들어서 맛있는 운을 우리 요리해 먹읍시다. 자, 코끼리의 육중한 몸으로 한번 어디, 아이고, 찍었습니다. 맛있게 좋은 운을 만들어서 좋은 기쁨을 한번 누려봅시다. 네, 감사합니다.